그 저기 뭐야 일해준 사람 있는데 와서 술상이나 간단히 좀 차려줘.
힘들어 죽겠네. 그냥 안주 없이 그냥 먹어.
아 이거 일을 해주고 그랬는데 한 잔 저기 먹여 보내야지.
아유, 미치겠네. 힘들어 죽겠는데 자도 쉬도 못하게 하네, 저 인간은.
아야, 아프다 일어나서 무엇을 저렇게 했을까 또?
술상 차리라고 해요.
이구 사우야 사우야 내 사우야 어찌들 하냐.
아니 그래도 어떻게 오늘은 거지 일도 해주고 그랬는데 그냥 어떻게 보내?
아니 술상 잠깐만 먹어.
아니 봐주셔 좀.
아니 술 먹을 때는 인혁이 갖다 먹어 안주. 왜 너무 딸을 이렇게 시켜 먹어? 성질나 죽겠네.
아무리 몸이 아프다고 그래도 그러지 이게 뭐 김치볶음이 이거 탔잖아 이거. 있을 때는 괜찮은데 손님 있고 그럴 때는
손님 있을 때 다 나도 비해놨게 가지.
나도.
내가 못하면 그래. 내 성질 몰라?
나도 좀 손님도 있고 그러는데 좀 심했지. 손님 보내고 나서 잔소리를 해야지.
신랑이랑 또 팬등구만.
당연하지.
그 시각
아니 뭐가 고장났다 그래?
테레비가 고장났어요.
테레비? 뭐 또 잘못 건드렸구만 보니까 뭐 그러게.
예. 응, 그렇게 잘 먹고 그냥 좀 봐주시오.
아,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예, 예. 봐.
테레비 이 정도야 뭐 금방 고치지.
자, <laughs> 응, 이제 나온다.
예. 고장났구만. 이거 왜 뭐 잘못 건드렸구만.
자다가 틀어본 게 안 나오네.
혼자 사는 노인 가구가 많은 비금도에서 이장의 역할은 다양하다.
이걸로 건드려?
오늘은 텔레비전 수리일이다.
이거는 되는데.
이것이 내 동문디. 이것이 우리 식구인디.
이거 뭐 바람이 불어갖고 이거 테레비가 안 나오나 본데 좀 그래도 좀 볼 줄 아는 사람이 와야 되겠는데.
텔레비전을 고치기 위해 동네 후배를 부른 천규 씨. 젊어서부터 사업을 하며 지시만 하던 게 몸에 배인 천규 씨는 내가 못하는 일이다 싶으면 아예 손도 대지 않는다.
아니 노인네가 테레비가 안 나온대잖아.
아이, 나도 바쁜데 참 고쳐주라니까.
그러게. 다 보자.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마을 대소사를 처리하다 보면 이렇게 주변의 도움을 받는 경우가 부지기수다.
잘 안 보여?
아이, 안 때라서 빠져가지고 좀 이제 왔다 안 풀려 이게.
행여나 큰돈 들일 일 생길까 불안한데
아, 잘 나오네 이제.
이제 나와요.
기술자가 오니까 금방 고친다.
아, 잘 나와요, 안 나와요?
나와요.
아, 잘 나와요.
예, 고맙습니다.
아, 오케이. 그럼 대학교만 지금.
원래 이장도 이런 일을 할 줄 알아야 되는데 기술이 있어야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도 없어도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텔레비전이 완전히 고장났을까 싶어 마음 졸였던 주민.
이장 덕분에 한시름 덜게 됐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건강하시고, 예.
또 저기 선물 거 있으면 이장한테 전화하셔.
예.
네.
자.
예, 그리고 예.
주민들에겐 그야말로 인기 만점 100점짜리 이장이다.
아이, 수고했어.
예.
아이고, 저기 안 바쁘면은 그 소주 한잔 하고 가야지. 그냥 가면 되냐?
예, 예. 한잔 합니다.
도움을 받으면 바로바로 보답해야 하는 성격. 집으로 후배를 데려가 술 대접을 할 생각이다. 이장일을 하며 도움받은 사람들을 늘 집으로 초대하는 남편.
집사람 어디 갔나?
그 치닥거리를 순희 씨가 해야 된다는 게 문제라면 문제다.
엄마, 아이고.
어?
그 저기 뭐 일해준 사람 있는데 와서 술상이나 간단히 좀 차려줘.
힘들어 죽겠네. 그냥 안주 없이 그냥 먹어.
아, 이거 일을 해주고 그랬는데 한 잔 저기 먹여 보내야지.
아유, 미치겠네. 힘들어 죽겠는데 자도 쉬도 못하게 하네, 저 인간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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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네. 아이고. 아우, 지겨워. 아이고, 저 왼수 같은 놈 술을 못하고는 먹는다고. 어메. 그럼 또 술상은 뭘로 차릴까?
아, 그냥,
아이, 대충 차려.
뭐가 있을까?
몸져 누워있던 아내에게 술상 타령이라니.
아, 두부 있네, 두부.
밉다 밉다 했더니 미운 집만 골라 하는 남편이다. 하지만 손님 앞에서 큰소리 낼 수도 없는 노릇. 마음에 참을 인자 세 번 쓰고 손님에게 대접할 음식부터 만들어낸다.
수고했다. 어?
네.
어.
한잔 합시다.
부글부글 타는 아내의 속도 모르고 청규 씨는 마냥 신이 났다.
아직 멀었냐?
안주 다 됐어.
몸은 아프고 남편의 재촉에 마음은 급하고 순희 씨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그때 포장 작업을 마친 영덕 씨가 딸을 들여다보러 왔다. 좀 쉬고서 딸의 몸이 나아졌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눈앞에 펼쳐진 이 광경은 뭐란 말인가.
아야, 아프다 일어나서 무엇을 저렇게 했을까 또?
술상 차리라고 해요.
이거 사우야 사우야 내 사우야 어찌들 하냐.
아니, 그래도 어떻게 오늘은 거지 일도 해주고 그랬는데 그냥 어떻게 보내?
아니 술살 잠깐만 먹어.
아이, 봐주셔 좀.
아니 술 먹을 때는 인혁이 갖다 먹어 안주. 왜 너무 딸을 이렇게 시켜 먹어? 성질나 죽겠네.
응.
이거 참.
아유.
해도 해도 너무한다. 그간 농사일로 고생해 몸져 누운 아내보다 이장일 도와준 후배가 우선이란 말인가. 부글부글 속이 끓는데 장모의 타박에도 사위는 천하태평, 유유자적. 얄밉기 그지없다. 앙칼지게 거절하지 못하고 기어이 불려나와 안주를 만든 딸이 영덕신 짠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하다.
이게 뭐야? 아무리 몸이 아프다고 그래도 그러지. 이게 뭐 김치볶음이 이거 탔잖아 이거. 어? 여보, 그 뭐 다른 안주는 없을까?
아이, 아픈 사람 보고 탄내 더한내 하지 말고 그놈 먹어. 그 두부도 있고 안주 꽉 잡고 뭔 안주를 또 해오라고 그럴까?
두부는 또 이거 좀 데워오지. 차디차네 또. 아유.
뒤에다 먹어. 여기 손발 없어.
심상치 않은 두 사람의 분위기에 후배는 좌불안석. 후배 앞에서 면박을 주는 장모의 말에 사위도 표정이 굳는다.
형님 나 먼저 그냥 갈게요.
야, 그래도 한 잔 더 오고 가야지, 그지?
아니요, 아이 그냥 가야죠.
응? 야,
아이, 뭔 소리를 더 먹으려고 그래. 그만 좀만 하고 가.
아니 나 갈게요, 형님.
아, 네가 그렇게 가면
그만 먹어, 그만.
아이 참.
섭퍼지.
아니
아이, 그만 먹으라고.
응.
나 그냥 갈라면 형님. 잘 계세요, 형님.
가만히 있어봐, 너. 야, 이거 저기 뭐야, 그 특수소금 함초소금이다.
아이 그러나 이거 잘 먹을랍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번다더니 딸이 힘들게 만든 함초 소금을 인심 좋게 퍼주는 사위가 정말이지 얄미워 죽겠다.
너무는 그렇게 생각하면서 어째 애 편에는 그렇게 생각 안 하냐? 응?
아, 장모님.
어째 우리 딸은 그렇게 너무는 이렇게 생각하고 퍼주면서
아이고 참나 이거.
일단 잠깐만 시키고 일려줘 일단 도와주고 일단 잘해봐. 그럼 내가 무시라 갈까?
저하고 있을 때는 괜찮은데 손님 있고 그럴 때는
손님 있을 때 다 나도 비해놨게 그러지.
나도
내가 못하면 그래. 내 성질 몰라?
이왕 쏟아진 물, 그간 답답하고 서운했던 이야기를 다 풀어놓을 심산이다.
이것도 하기 싫고 저것도 하기 싫고 뭐 싫으면 다 때려치워 그냥.
장모님 그렇게 과격하게 말씀하시게 되면 난 뭐요? 그러면 내 인생을 접고 그냥 죽이고 살려는 얘기죠. 저도 고집이 있는 사람이에요.
아, 그런 소리 안 들으려면 그냥 잘해봐. 아무리 일할지 모른다고.
네.
시골로 왔으면은 그래도 따라가야 돼. 밤낮 무다 어디 보면 도망가 불고 도망가 불고 화장실 간다고 도망가 불고.
아, 돌겠네. 알았시요. 아이고, 내가 알아서, 하여튼 내가 알아서 행동을 테니까 염려 마셔.
왜 우리 딸만 고생시키고 내가 보면 속 터진 게 그래. 말로만 잘하면 못해.
뭘 시끄러? 그만하셔. 쌈 나갔어.
두 사람의 큰 소리에 순희 씨가 중재자로 나섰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감정의 골, 봉합이 쉽지 않은데.
어째고요? 화났어. 쌈 나갔어. 그만하라고. 아이고, 엄마도 좀 손님도 있고 그러는데 좀 심했지. 손님 보내고 나서 잔소리를 해야지. 손님 계실 때 그런 거는 안 되지, 엄마도.
그래도 지금 신랑이라고 또 팬등구만.
당연하지.
딸 자식 키워봐야 소용없다더니 그 말이 정답이다. 남편 편드는 딸도 싫고 지질이 말도 안 되는 사위도 밉고.
성질 나게 못 있겠다.
저녁 먹고 와.
아예 딸이라고 지금 신랑만 팬들고.
아이고.
아 밥이 먹고 넘어가 그냥 갈란다.
저녁 다 해놔서 청국장 끓여.
가, 가, 가. 나. 아이 청국장이나 대국장도
아,
엄마 청국장
싫다.
저녁은 들고 갔어.
좋아하잖아.
내 좋아.
엄마 됐다 그래. 엄마 청국장 끓여놨단 게 그러고 하면 또 어떻게 해 내가.
간다. 간다. 이제 너희들 생기 안 올란다.
진짜 죽겠네. 엄마 성질이 또 내가 막 아유. 줘라 줘. 자기도 좀 참지. 엄마한테 좀 심해.
아니 근데 오늘은 장모님이 나한테 좀 심하게 말씀을 하시는구만.
아, 저 아이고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아이고
아까 좀 심하게 좀 성질도 나더라, 야.
엄마.
그 솔직하게 얘기하면.
엄마의 입장은 당연하지. 자기가 참아야지. 자기는 내가 일만 하면은 도망가 버리잖아. 그것이 문제지. 그것이. 그랑께 엄마가 속상하니까 그러는 거지.
알았어.
아이고 진짜 앞으로 좀 잘하고 좀 사옵시다. 그냥 조금만 조금만 도와주면 돼. 나만 조금만. 많이도 안 바래. 요만큼만 도와주면 돼. 그럼 나 할 수 있어.
아내의 말에 천규 씨 마음이 뜨끔해진다.
아이고 내가 두 사람 사이에 내가 애간장이 녹는다. 애간장이 녹아. 아이고 몰라 몰라. 아이고 나 가서 잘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틀 연속 계속된 장모와의 마찰에 천규 씨도 내심 당황스럽다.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서로 티격태격하긴 했지만 이렇게 크게 폭발한 건 처음 있는 일. 순희 씨 속이 말이 아니다.
나도 속상하죠. 나도 늙어가는데 늙은 그냥 엄마한테 그냥 나도 모르게 그냥 툴툴거리니까 속상하죠. 많이 속상하지. 우리 자식들이 또 나한테 툴툴거리면 나도 기분 나쁠 건데도 그게 잘 안 되네. 고쳐야 되는데 나도 안 돼. 나도 성격이 엄마 닮아갖고 다혈질이어갖고 막 나도 막 해야 되는 스타일이라. 아이고 내 마음 나도 모르겠다니까. 해놓고 나면 나도 후회되지. 그럼 또 엄마도 속상할 거고. 근데 왜 이렇게 이런 일들이 반복되는지 모르겠어요.
어머니에겐 죄송하고 남편은 애잔하고 순희 씨의 마음이 복잡하다.
아휴.
그날 밤 천규 씨가 늦게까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귀농 생활은 그간 천규 씨가 살아온 삶과는 너무나 달랐다. 인생의 황혼기에 새로 시작한 일들이 버거웠고 자신감도 잃게 됐다. 덕분에 홀로 그 많은 일을 해야 했던 건 늘 아내의 몫이었는데 그동안 아내를 돌아보지 않았다는 후회가 밀려온다. 변화무쌍한 비금도의 날씨, 오늘은 날이 활짝 개었다. 결국 순희 씨는 몸져 누워 일어나질 못하고 있는데 알아놓은 아내를 보니 천규 씨의 마음이 더욱 무겁게 가라앉는다. 약이라도 먹일 요량으로 서툰 실력이지만 죽을 끓여낸다.
잘 끓여졌네. 맛있겠다. 아이고, 이 마누라 고생해갖고 좀 커졌구나. 야, 그거 지금 전복죽 좀 먹어. 힘 좀 써.
뭐야?
전복죽이야, 전복죽.
아이고, 아이고, 뭐 이것도 끓일 줄 알아?
아이고, 그럼 이 정도도 못 끓이냐, 이거. 아이고, 야, 많이 먹어.
가지 말고 이리 좀 앉아보시오.
왜 또?
아, 아주
아이고, 아이고, 다리야, 씨.
순희 씨 이번 기회에 맺혔던 이야기를 풀어낼 생각이다.
그 무릎을 어떻게 무릎도 아프고 그러는데 저기 뭐야 성질 내면 관절이 안 좋대. 우리 처음에 왔을 때 엄마가 많이 도와줬잖아. 도와줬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자리 잡고 살았지. 엄마 없었으면 우리가 여기서 살겠어. 못 살았지. 우리 이제 삶도 생활도 안정되고 그랬으니까 당신도 이제 좀 조용히 좀 성격 좀 말도
아픈 몸으로 서툰 농사일을 하며 마음고생했던 남편. 그런 남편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알기에 아내는 눈 감고 포기하는 게 많았었다.
저기 하고 살읍시다. 내가 이번에 아픈 것도
하지만 어머니의 마음은 또 다른 거 아닌가.
하도 그냥 자기가 막 성질 엄마한테 성질 내고 막 또 나한테도 막 성질 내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막 몸이 아파버린 거예요.
이번만큼은 남편이 어머니의 진심을 알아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는 이제 엄마한테 가갖고 이제 제가 잘못했다고 하고 다음부터 안 그런다고 하고 그러고 좀 했으면 좋겠어. 한 번도 장모님 미안합니다 하고 그런 소리 안 하대. 좀 이제 그런 소리도 좀 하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하고 표현을 해야지 무엇을 알고 살지. 아무 말도 없고 그러면 오해만 더 커지고. 그러니까 엄마한테 연락 가셔갖고 잘못했다 하고 이제 앞으로 안 그렇다 하고 일도 좀 내가 좀 열심히 좀 못할 도와준다 하고 하려고 내가 노력할게.
천규 씨 아내의 말에 선뜻 그러겠다는 말이 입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그러고 한번 해보시죠.
그동안 장모에게 고맙고 죄송한 일들이 한둘이겠냐마는 천규 씨도 그간 켜켜이 쌓아온 서운함이 있었는데.
일도 내가 인정하고 술상 차려.
아이고, 뭐. 알았다. 그거 저 뭐야, 먹어야 사니까는 죽이라도 한술 들어서 온기 좀 차려라.
응, 알았어. 먹을게. 얼른 가시죠. 아유, 했는데 아이고 아이고 좀 누웠다가 죽 먹고 일어나세요. 오늘 또 일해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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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순희 씨는 두 사람이 화해를 해야 마음도 편해지고 몸도 나을 것 같은 기분이다. 하고 싶고 잘하는 일만 하고 싶은 게 사람 마음. 그간 착한 아내 덕분에 하기 싫은 일은 최소한으로 하며 살아온 듯 싶다. 서툴러서 피하고 안 하다 보니 더 싫어진 농사일. 아내와 장모가 청규 씨 몫까지 일해서 그나마 농사일이 유지되고 있다는 건 청규 씨도 알고 있다.
아이고, 아이 또 이러시네. 춥겠다.
아유, 괜찮아요. 이제 조금 남아서 다 했어요.
불도 좀 피지. 아이고.
하지만 귀농 후 잃어버린 자신감을 찾아주고 하면서 보람을 느끼는 이장일에 더 열과 성을 다하고 싶은 게 청규 씨의 솔직한 심정이다.
아니, 왜 얼굴 색깔이 왜 그래요? 얼굴 이상하네.
아이고, 일은 그런 대로 하고 있는데 시원찮게 일어나게 보이는지 그냥 시시콜콜 잔소리 하니까 좀 기분이 그러네.
우리가 이제 막 뭐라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우리 보고 왜 니네들이 그래도 내 사이인데 그 나쁘다 그러냐. 기분 나쁘다. 그렇게 말하지 말아라 그러더라고요.
아이, 장모님 진짜로 그런 말씀 하셨어?
예, 진짜예요.
아이, 장모님, 아, 또 나오시면 어떡해요?
사위가 건넨 말에도 영덕 씨는 묵묵부답, 별 대꾸가 없다. 사위를 본 척만 척 굴 따기에만 여념이 없는데 무작정 장모를 찾아왔지만 청규 씨는 무슨 말부터 꺼내야 할지 난감하다.
아, 이제 그만 갑시다. 아이, 바람 불어갖고 손도 시렵고.
아유, 우리 딸을 죽 써주려고 그런다. 아프다 간게.
나이가 들다 못해 늙어가는 딸 자식이 여전히 눈에 밟혀 한시도 쉬지 않는 어머니. 그런 어머니의 지극한 정성을 그동안 너무 무심히 지나쳤던 것 같다.
장모님, 이제 그만하고 갑시다. 내가 그 뭐 동네 일 없다 쉬고 그냥 밖에나 돌아다니고 집에 소홀히 했는데 마누라 이렇게 혼자 누워 있으니까는 내가 진짜 미안한 마음이 생기네요.
용기 내 처음으로 진심을 전해보는데
그 장모님한테도 앞으로 잘 할 테니까 그 좀 저기 마음 푸시고 이제 내 하는 행동을 한번 봐주세요. 이제 장모님.
아야야야야. 자네 그거 진심인가?
아, 진심이죠. 예, 앞으로는 예.
고맙네, 여하튼.
가시죠.
그런 마음을 내게다 가져줘서 고맙네.
예.
영덕 씨, 말은 그렇게 하지만 어색한 공기는 좀처럼 바뀌어지지 않는다.
저 다리도 불편하신데 내가 따볼게. 내가 따볼게. 좀 쉬고 계셔.
딸지 알아? 딸지 알아?
일 좋아하는 영덕 씨의 마음을 사는 건 역시 일뿐이다.
서툰 손길로 굴을 따는 사위의 모습에 그제서야 장모의 얼굴에 웃음이 번진다. 바다살이 몇 년인데 어쩜 저렇게 서툴까. 절로 웃음이 난다.
아이고,
이리 주게 됐은게.
그래도 따지긴 따지네.
몸도 안 진데 뭔 굴을 딴다고.
아이고, 죽겠다. 기분이 좀 풀리신 거예요?
다 풀어버렸네. 다 풀어버렸어.
아이고.
가정에 충실하고 우리 딸 잘 생각한다고 니 다 풀어버리지.
아, 이제 추우니까 이제 그 먹을 만큼 땄네. 이제 갑시다, 이제. 알았어.
가세.
조심해서 가세요, 조심해서.
가네 가.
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함께 발을 맞춰가는 두 사람.
네. 조심해.
내가 한번 업어드릴까?
내가 넘어 죽었다. <laughs> 내가 업어줄까?
어렵기만 했던 사위와 장모가 웃고 싸우며 세월의 발자국을 함께 남기고 있다.
그 사람 그거 썰어 보겠다고? 자네가 할지 안 가?
처럼 되니까 내가 김치 볶음밥 하나는 내가 끝내주는 사람이요.
아이고 나는 처음 봤는디. 아이고 당근만 썰고 돈 벌어 먹겠네. 그 칼질한 것 본 개 틀렸는디.
아, 이걸 칼질 거지 잘하면 요리사게지, 이러지. <laughs>
<laughs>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우리 뭐 하고 있는 거야?
죽 쓴다. 꿀죽 쓴다.
장모님 오시라고 꿀 좀 준다, 꿀.
천지가 개벽할 일이네. 뭔 꿀을 주고 있어?
아이 그만 먹어야.
아,
별 꿀을 다 먹었네.
장모가 캐온 굴로 사위가 솜씨를 발휘한 두 사람의 공동 작품이 완성됐다. 순희 씨를 위한 건강죽이지만 사위와 장모의 마음을 이어준 화해와 사랑의 죽이기도 하다.
진짜 맛있네.
<laughs> 앞으로 우리 딸한테 잘하고 잘해보고 살아.
예, 알았어요.
특히 무거운 거 들 때 도망가지 말 것.
또 뭐 있어, 또?
화장실 간다고 도망가지 말거.
그건 먼저 걸 조금 고려해봐야 되겠는데, 심사숙고 해봐야 되겠는데.
내일 또 꿀좀 사고 해야 되겠네. 죽 써먹게. <laughs>
아이, 그만합시다.